청바지 속 그 작은 주머니 왜 있는 걸까요? 그거 그냥 디자인 아니에요. 궁금하면 화면을 두 번 터치하세요. 청바지를 보면 앞주머니 위에 작은 주머니가 하나 더 있죠. 어떤 사람은 동전을, 어떤 사람은 무언가 작고 소중한 걸 넣기도 해요. 근데 이거 왜 있는 걸까요? 사실 이 작은 주머니는 워치 포켓, 즉 회중시계를 넣기 위한 용도로 시작된 거예요. 지금으로부터 약 150년 전 리바이스가 처음 청바지를 만들 때 당시 광부들이 주머니에 회중시계를 보관하던 문화에서 시작됐죠. 회중시계는 고가의 정밀기기였기 때문에 마찰이나 충격으로부터 보호해야 했고, 그래서 일반 주머니보다 더 안쪽 작은 포켓에 쏙 넣을 수 있도록 만든 거예요. 오늘날에는 회중시계를 들고 다니는 사람은 거의 없지만 이 워치 포켓은 청바지의 아이덴티티로 디자인 요소처럼 남아있는 거죠. 또한 이 작은 주머니는 역사적으로 다양한 변신도 했어요. 카우보이들은 그 안에 동전과 성냥을 넣었고, 군인들은 개인 기도서를 접어 넣기도 했으며, 지금은 USB 반지, 이어폰, 약통 등 아주 작고 중요한 물건을 넣는 용도로 쓰이고 있어요. 즉 이건 그냥 남겨진 디자인이 아니라 150년을 넘게 살아남은 실용 디자인의 흔적입니다. 다시 질문할게요. 청바지 속 그 작은 주머니 왜 있는 걸까요?